안녕하세요. 글로벌 ETFTV입니다. 2025년 10월 24일 오전 11시 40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자기는 10월 23일 종가 끝났습니다. 제가 최근에 바쁜 일이 많이 생겨갖고 유튜브를 며칠을 못했습니다. 오늘 보니까 인텔, 인튜이티브서지컬, 크리도 테크놀로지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동안에 그 조정을 많이 보였죠. 오늘은 이들 세 개 종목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장 끝나고 난 후에 인텔이 깜짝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떴다 이런 뉴스입니다. 다우존스 0.31% 상승, S&P 500 0.58% 상승, 나스닥은 0.89% 상승입니다. S&P 500 맵 이와 같습니다. 뭐 장중에는 뭐 2% 올랐는데 시간 외에서 많이 올랐죠. 인텔로 가보겠습니다. INTW 인텔 200 레벨입니다. 시간에서 좋은 실적을 바탕으로 급등했습니다. 24.19% 대폭등을 했습니다. 60분봉에서 perfect rainbow show입니다. 인텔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인튜이티브 서지컬로 가보겠습니다. ISUL 인튜이티브서지컬 60분봉 차트입니다. 이게 의료 AI 기기죠. 이것도 오늘 인텔처럼 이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계속 강세를 보이었습니다. 일봉에서 8.03% 상승했습니다. 인튜이티브서지컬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크리도 테크놀로지로 가보겠습니다. CRDU 크리도테크놀로지 200 레벨입니다. 18.88% 폭등했습니다. 분봉에서 perfect rainbow입니다. 크리도테크놀로지 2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2025년 10월 24일 미국 적에는 10월 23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신규 주문.
빅스가 하락 추세됐네요. 주가지수 종목은 상승 기조로 판단해야겠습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보겠습니다. 빅스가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노란 선은 주가지수 3등급 하단선에 긋겠습니다. 노란선 위밖에 없죠. 노란선 위쪽은 매수입니다. 노란선 위로서 3등급 입질 매수, 노란선 위로서 1등급 또는 2등급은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종목 1, 2등급이 해당되겠습니다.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주가지수입니다. 미국 항공방산기업 1등급 대박 패턴 상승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미국 다우 30, 미국 S&P 500, 미국 나스닥 100, 미국 러셀 2000, 미국 에너지기업, 미국 석유기업 2등급 상승세 공격 매수, 미국 반도체 기업은 3등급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인투이티브 타, 여기 인텔이 빠졌네요. 인텔, 인튜이티브서지컬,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RTX, 램 리서치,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ASML은 1등급 공격 매수, 크리도테크놀로지, 아메리칸 에어라인스, 게임스탑, 업스타트, 스노우플레이크, 팔란티어, 알리바바, 델 테크놀로지스, 아리스타 네트워크스, 어펌은 2등급 상승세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요약해 설명드리면 오늘 장 끝나고 인텔이 좋은 실적을 바탕으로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의료 AI 기기는 인튜이티브 서지컬은 꾸준한 강세, 크리도 테크놀로지도 좋은 모습입니다. 즐거운 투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